제임스 허친슨 애틀란타 총격범의 종신형 나오는데 이 안경이랑 생긴 거 좀 닮았죠. 제임스 허친슨하고. 진짜 이 그 자기 부모가 버렸죠. 애기를 애기를 버리고 갔는데 그 차에 매달렸다가 떨어져 갖고는 죽었죠. 그러고 나서 이제 이 사람이 총기난사하는 그런 사고를 보게 되는데 성중독 때문에 그거 했다고 해.
네.
이 그 노래 같은데, 마이클 잭슨 노래 같은데 어떤 그 계획된 것 같은 그런 것들이 나오긴 하는데, 아니 그런 계획에 의해서 어떤 계획에 의해서 그렇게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그냥 범죄 저지르고 또 감옥 가게 되는가. 그냥 세월호 헬기 추락하는 것도 어떤 그 그걸 어떤 계획 같은 것에 의해서 어떤 계획하는 어떤 그런 것에 의해서 그렇게 발생하는 것 같은데 그냥 세월호 헬기 그냥 추락해갖고 그 사람도 죽었죠. 이 범죄한 사람도 그 계획 자기가 그렇게 계획된 것을 알고 있었을까요? 예수님처럼. 그 안다고 해도 그냥 그대로 그 처벌을 받게 된, 되겠죠.
Settings. 아니라고 돌려서 주장한 셈입니다.
이거 보는데 지금 제이티비씨 그쪽에서 계속 그, 그, 남 들어가는 사람의 그, 이, 얘기가 그 차 위에서 막 두들겨 깨고 막 그런 거에 그, 그 할 때 이제 남 들어간 사람 그 자막에다 넣어놨었는데 또 요것도 애틀란타 총격범 이거 해갖고는 또 이 층 아줌마랑 닮아 보이는 사람 요, 그, 그 사람하고도 닮았죠. 문명특급. 그, 닮은, 이 사람하고 좀 닮은 것 같아요. 아무튼 그 길에서 막 괴롭히는 사람들이 있다고요. 그 세월호 지원에게 추락 관련해갖고 말하면은, 그래갖고,
Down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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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시겠다. 그런 노래라는 거.
이 사람하고 닮지 않았습니까? 둘이 닮았지 않습니까? 어, 요 사람하고 요, 요 사람하고 닮은 거죠. 그래갖고 아까 그때는 오마이걸 때문에 봤는데, 여기는 또 제임스 헌친슨 요거 보려고 들었는데 또 닮은 사람 넣는 거죠. 그래갖고는 보다가 나가버리는 그런 게 있는 거죠. 하도 괴롭혀 대니까 그렇게 그 생각 같은 거 주입하면은 그렇게 되는 거죠. 옆에서 괴롭혀대고 뭐 욕 나오게 만든다거나 막 그런 식으로 계속 사람 만든다는 거죠. 그 닮은 사람 보게 만들. 둘이 닮았지 않습니까? 아, 이렇게 또 보면은 또 이거 보고 또 사고 발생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? 이것도. 그런다고 뉴스 같은 거 안 볼 수도 없는 거고. 그 애런롱 요거 치면은 또 그거 한다고요. 또 그 남, 남 해갖고 또 연합뉴스인가? 또 남, 남 들어간 것도 넣어놨다고. 일부러 들어놨는 거야. 알고도 보게끔 만들려고 한 거야. 이 문명특급 이건 알면서도 보게 만들었죠. 괴롭히는 사람이긴 한데 이제 더 땡기는 거야. 오마이걸 이제 보고 싶어갖고는 보게끔 만드는, 만드네. 어, 그런 게 있었죠. 그 괴롭히는 세력들 때문에 그 세월호 지원에게 추락하는 위기가 떨어져갖고 죽었다거나 그런 그 관해 갖고는 안 나온다는 거죠. 그리고는 그, 그 사고 나고 나서 그렇게 생긴 것 같다고 해요. 그러면 그, 요 애런롱이라는 사람이 그걸 알까요? 그게 자기가 자기가 그 애기가 죽었기 때문에 자기가 이런 사고를 저지른지 이거 알까요? 이 아이가 만약에 연결되어 있다면 이 아이가 죽었기 때문에 이 사람이 그런 총기 난사를 했다고 해. 그런 걸 알까요? 이런 똑같이 사는데 이런 범죄 같은 거 하는 것이 그 뭐가 있다는 거죠. 알까요, 이 사람이? 어찌됐든 간에 지금 그거 그거 하려고 했는데 그 영상 봤는데 또 남시 아줌마 닮은 사람 또 해놨다고 해. 일부러 또 해놓은 것 같은데 또 사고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 제이티비씨 그쪽에서 그거 하네. 안경이랑 닮은 거죠. 눈이 닮은 거. 그 빌리진 노래에서도 눈 닮았다고 그렇게 나오지 않습니까? 이게 데리고 와갖고 그거 한다고. 그런 것 노래나 어떤 영화 같은데 그런 것들 나와 있다고 나와 있다 해도 그 죽음을 피할 수 없듯이 처벌을 피할 수 없, 없을 것 같아. 그런 생각 드는 거죠. 그리고 계속 그 괴롭히는 세력들에 관해서 나와야 되는데 전혀 뉴스에서 안 나온다는 거죠. 실종아동 그렇게 괴롭히는 세력들. 성전덕에 실종아동 그런 것들이 아이를 버리, 버린 거였죠. 제임슨 틴슨이 그 성적인 그런 것 때문에 아이를 그 낳기 싫었는데 원치 않았는데 낳게 되고 이제 귀찮으니까 버리고 실종아동 중에도 그런 것이 있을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하게 되는 그런 거죠.